십구 장 저는 악세부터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왜냐면 악세가 초월을 하면 할수록 공격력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악세를 먼저 하시는 걸 추천을 해요. 공격력이 일단 세야 돼. 공속은 무기, 가더, 장갑 이렇게 세 부위에 붙습니다. 아, 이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형님들. 제가 정리한 건데 어 이게 뭐냐면은 영혼각인에서 올라가는 스탯이거든요. 영혼각인에서 올라가는 스탯이에요. 자, 위력 일 당 공격력 영 점 일 퍼센트 증가, 민첩 일 당 회피랑 막기, 치명타 저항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증가, 정확은 명중 치명타, 의지는 상태 이상 저항, 지식은 상태 이상 적중, 체력은 생명력. 일 당 무조건 영 점 일 퍼센트씩 올라요. 일 당. 어, 사냥용은 이거 두 개는 당연히 필요가 없겠죠. 어비스 장비에는 이거 두 개 옵션이 있으면 무조건 붙이시는 게 좋습니다. 무기 영혼각인에 보면은 전투속도, 무기 피해 증폭, 상태 이상 적중, 다단히트 적중, 위력, 정확 이렇게 하고 액티브 스킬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전투속도는 개 필수고, 싸움에서 상태 이상 적중 무조건 필수야. 그리고 위력이랑 정확, 무기 피해 증폭, 여기는 여기서는 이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가더. 가더는 전투속도, 무기 피해 증폭, 충격기 적중, 다단히트 적중, 위력, 정확 이렇게 붙습니다. 여기서도 스킬을 가져가시면 안 되고 이 옵션들을 가져가셔야 돼요. 이렇게. 다음에 장갑. 장갑에서 붙는 거 옵션. 전투속도, 상태 이상 저항, 민첩, 체력, 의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의지, 상저, 전투속도 이렇게 세 개는 그 어비스 장비는 무조건 가져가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네, 민첩이랑 체력은 뭐 알아서 쓰시고, 그거 아니다 그러면 패시브 스킬 뽑아서 쓰시면 돼요. 투구는 받는 치유량, 상태 이상 저항, 민첩, 체력, 의지. 마찬가지로 솔직히 받는 치유량도 있으면 좀 좋을 것 같긴 해. 이거 이십 퍼센트가 붙더라고? 이 각 부위마다 특수 옵션들이 있어. 어깨는 뭐 치피증, 투구는 바치, 장갑은 전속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거는 꼭 가져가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런 특수 옵션이랑 스탯 이렇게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싸움 전투용 세트 기준. 의지 개시 필수, 어깨는 이제 치피증 무조건 가져가시고요. 그 다음 상태 이상 저항 가져가시고, 그리고 의지 추천드립니다. 세 가지 일단 기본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뭐 그냥 알아서 스킬 가져가실 분 스킬 가져가시고. 갑옷 피해 증폭이 붙어요. 말도 안 되는 옵션. 피증폭 필수, 필수, 필수 이렇게 세 개 마찬가지로. 각반 피해 내성 붙습니다. 필수, 필수, 이거 필수 이렇게 세 개 필수고요. 똑같습니다. 나머지는 계속 신발도 이속, 상저, 의지, 그리고 나머지 알아서 가져가시면 되고요. 목걸이, 귀걸이, 반지에는 스탯이 지식이 붙어. 이게 뭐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식은 상태 이상 적중입니다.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 보면 돼요. 상태 이상 적중. 그러니까 악세에 기본으로 상적을 깔고 가십시오. 지식을. 지식을 깔고 가시고 나머지 여기서 이제 패시브 스킬 가져가시면 돼요. 형들이 가지고 있는 패시브 중에서 가장 좋은 옵션들 있잖아. 뭐 공격력을 올려준다든지 방어력을 올려준다든지 그런 거 가져가시면 좋겠죠. 레벨 올라갈수록 올라가는 거. 그리고 반지에서 이제 액티브 스킬을 가져가는데 어 액티브 스킬을 가져가는데 이 액티브 스킬을 아르카나까지 다 유일해가지고 뽑았는데 이제 이십 레벨이 바라보는 스킬이 있다. 그런 거 뽑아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망토는 치핀에서 상태 이상 저항, 의지, 나머지 패시브 요렇게 하시면은 됩니다. 어, 영혼 각인은 이 정도만 올리면 돼. 아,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시는구나. 자, 영혼 각인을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서 지금 보시면 지식이 이렇게 붙었잖아요. 내가 영혼 각인을 바꾸고 싶어. 이 장비를 누르고 여기 영혼 각인을 눌러요. 그 다음에 영혼 각인을 누르고 여기 가운데 조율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같은 유일 등급을 넣어서 바꾸고 싶은 옵션을 클릭해요. 치명타 저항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퍼센트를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옵션들이 쭈루룩 있습니다. 네, 요렇게 공격력, 비행력, 치명타 뭐 이런 식으로. 이거 오 점 육 퍼센트는 치명타가 오 점 육 퍼센트가 올라간다는 뜻이 아니고요. 이 치명타가 뜰 확률이 오 점 육 퍼센트라는 거예요. 네, 그 수치는 여기에 있습니다. 수치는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제 조율을 딱 누르면 유일 장비가 사라지면서 옵션이 랜덤으로 바뀌어요. 유일 장비를 먹으면 갈지마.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식의 패시브 스킬 세 개. 악세는 보통 이렇게 붙이는 게 좋긴 해. 어비스 반지, 지식의 이렇게 스킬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띄어져, 띄어져 있죠. 목걸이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공격으로 이제 이거는 좀 바꿔야 돼요. 요건 이제 지식을 좀 바꿔야 되는데 이십일과 삼십일이면은 상태 이상 저항이 적중이 이 점 일 퍼센트, 삼 점 일 퍼센트야. 모이고 모이면은 존나 큰 거예요. 거의 십 몇 프로가 되기 때문에 무조건. 자, 유일 가시면 안 됩니다. 유일 장비 절대 갈지 마세요. 무조건 필요한 겁니다, 형님들. 저게 진짜 공속이랑 차이가 진짜 많이 나요, 형님. 무조건 올려야 돼, 무조건. 하여튼 저거 작업하고 올 초월 이 강 정도만 하면은 공격력이 한 삼천오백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인던 거의 못 깨는 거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네, 스킬도 조율로 가능합니다. 확률이 낮아요. 자, 봐봐요. 그리고 여기 영혼각인 중에 영웅 장비 같은 경우에는 유일템을 넣으면 여기는 지금 성공 확률이 백 퍼센트인데 영웅은 십 퍼센트야. 근데 영웅 장비 같은 경우는 힘드니까 이 초기화를 쓰는 거죠. 초기화. 초기화를 쓰면 네 개가 동시에 다 바뀝니다. 네, 네 개가 동시에 다 바뀌어요. 그래서 좀 돌리다가 아, 이 정도 쓰면 괜찮겠다 할 때 멈춰서 이제 그렇게 써야지. 안 그러면 나중에 영웅 장비는 영웅 장비로 넣어야 돼. 네, 책 용도가 초기화하는 용도입니다. 유일도 초기화를 할 수 있긴 있는데 유일은 유일 장비값도 싸고 조율을 하면 되기 때문에 굳이 유일 장비에다가 저거 초기화를 쓸 필요가 없어요.